안녕하십니까. 김해에서 국산차, 수입차, 사고차 수리 잘하는 GH모터스 김정호입니다. 어, 신호받고 있는데 사거리에서 상대편 차량이 신호 위반을 해서 우리 고객님 차를 추돌한 사고입니다. 일단 포터 차량이고요. 탑차입니다. 냉동 탑차입니다. 고객님 차 사고 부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운전석 쪽에 여기 추돌을 했습니다. 그 라이트 깨져서 교환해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코너 판넬, 판넬도 지금 너무 많이 부셔졌습니다. 그죠? 자, 그리고 반박 찢어져서 교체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 안개등 커버 이탈해가지고 한번 안에 뜯어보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자, 이쪽 편도 지금 이탈했습니다. 그죠? 자, 이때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. 자, 우리 그리고 우리 본네트, 아, 본네트 한번 열어보고 작업해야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 우리 백미러, 백미러도 부서져 버렸습니다. 아, 이거 교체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 음, 우리 여기 에이필라에 여기 충격을 받으면서 문이 뒤로 밀렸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D필라, D필라 쪽이 좀 불룩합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우리 간격도 일정하지 않고 다 붙여서 이 작업을 해가면서 당겨야 될 것 같고요. 자, 우리 지금 문도 이렇게 다 안 열립니다. 충격이 너무 심하게 받았어. 자, 우리 작업 깔끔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터 차량 작업이 다 되었습니다. 자, 세차까지 마친 상태고요. 자, 우리 작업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입고될 당시에 이쪽 부분, 라이트 쪽, 코너 판넬, 그리고 본네트 쪽 상처가 많이 입었는데 작업 깔끔하게 되었고요. 자, 보시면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아, 깔끔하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뒷문 역시 깔끔하게 작업되었고요. 자, 판금을 통해서 깔끔하게 작업되었습니다. 자, 고객님 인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